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모두가 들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외치셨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라고 합니다. 완벽한 인지예요. 여기서 그 선지자는 과거 모세가 예언했었던 그 선지자, 메시아를 완벽하게 인식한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저 예수님은 그리스도야 라고 또 인지를 합니다. 역시 완벽한 인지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선포를 들은 무리 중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지한 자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믿지는 않았습니다. 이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중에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이 37절이요. 아주 큰 상징성이 있는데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라고 해서 이 37절에 와서가 나옵니다. 그 다음 목마른 자들의 특징은 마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자들은 마시려는 행위를 위해 예수님에게 왔기 때문입니다. 마시기 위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예수님에게로부터 온다와 그 예수님이라는 생수를 마시는 것, 이 두 가지의 일이 함께 일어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이 무리들은 1번만 해당되는 사람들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목마르지 않은 자들도 그리스도에게 갈 수는 있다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만찬 때도 보여주셨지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 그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지, 예수님을 알아보는 것, 예수님에게로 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 이 자들은 예수님을 완벽하게 인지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자들이었고, 그래서 예수님을 마시지는 않은 자들로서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나옵니다. 어떤 이들이 또 나오죠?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 그리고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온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 라고 아는 척을 합니다. 역시 이 자들도 어떠한 카테고리를 보여주는 샘플들인데요. 말씀을 아는 그 훌륭한 지식이 이 예수님을 마신다라는 믿음으로까지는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은 6장부터 디테일한 에피소드는 달라지지만 하나의 줄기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지 아니하시면 그 누구도 나에게 올 수 없다. 이 대전제를 이야기를 하시죠.
그 다음 누구도 올 수 없고 누구누구도 올 수 없고 이러이러한 사람도 올 수 없다라는 샘플들을 아주 세밀하게 보여주세요. 복습 삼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표적을 본 자들, 오병이어 사건 때요, 그 배불리 먹은 자들이요. 결국은 예수님을 떠나가죠. 두 번째, 제자들이 나오죠. 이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지 아니하시면 나를 믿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더니 다 떠나갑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세 번째로 직속 제자가 나왔습니다. 그 12 제자 중 가룟 유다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제자예요. 유다 역시도 예수님을 파는 자로 변모할 뿐이었습니다. 네 번째, 7장 초반에 형제들이 나옵니다. 아예 예수님의 어린 시절까지 함께 목격한 이 형제들, 이 최고로 가까운 이 혈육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장면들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40절, 이제는 영적인 의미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예수를 구원자로 인식한 자들 역시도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과는 별개의 것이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성경에 이르기를 이라는 말을 통하여서 성경 지식이 많은 자들 역시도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으시다면 이들이 아는 지식 역시 껍데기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여러분, 1번부터 4번까지는요, 오늘날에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표적을 직접 본 사람들이 2000년 후에 살고 있는 우리들 중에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직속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피부치, 오늘날에 누가 살아있습니까? 하지만 무서운 것은 이 5번과 6번입니다. 교회 내에서 5번과 6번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다라고 인지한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 헌금하며 예배드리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한 사람들도 교회 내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건들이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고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행실을 살펴보고 우리의 가치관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항상 겸손함으로 내가 이 5번과 6번 중에 있는 것이 아닐까를 겸허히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43절이요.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다퉜다는 거죠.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더라. 역시 같은 원리입니다. 이들의 의지가 하나님의 섭리보다 뒤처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직 예수님께서는 잡히실 때가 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죠. 45절이요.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 종교 지도자들이 물어봅니다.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일종의 감화를 받은 거죠. 예수님의 그 신적인 카리스마에 그저 놀라고 왔을 뿐이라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대답합니다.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이렇게요. 예수님을 알아보고 믿고 따르는 것이 미혹되어서 그런 거다라는 예수님을 귀신으로 바라보고 있는 앞선 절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8절이요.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국자들이나 우리같이 똑똑한 바리새인들 중에서 예수라는 작자를 믿는 자가 있느냐? 우리같이 똑똑한 사람들은 아무도 예수를 안 믿잖아. 근데 너희같이 미개하고 바보 같은 놈들이나 예수를 믿는 거지 라고 말을 해요. 너희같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무리들은 분명 저주를 받을 거야 라고 욕을 합니다. 참고로 이 무리는 이라고 했을 때 이 무리가요, 원어적으로는 어중이 떠중이 그리고 쓰레기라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는 굉장히 경멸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율법도 모르는 이 쓰레기 같은 너희들은 저주를 받을 거다. 이렇게 모욕적인 발언으로 내쫓아 버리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참으로 이자들을 여실히 까발려줍니다. 이 48절에 우리같이 똑똑한 사람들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아무도 없어. 너희같이 미개한 자들이나 예수를 믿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50절, 그렇게 똑똑한 무리들이라고 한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 전에 예수께 왔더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에서 왔던. 네, 재밌는 표현이죠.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참 재미있죠? 우리 중엔 아무도 예수를 믿는 자가 없어 라고 선포한 바로 직후에 아닌데? 있는데? 너희들 중에 니고데모가 예수님 믿는데? 라고 성경은 보란듯이 이 이야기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 니고데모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하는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합니까? 예수님이 뭐를 행했는지 그거를 알기도 전에 잡아 죽이려고 하는 건 우리 율법에 어긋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3장에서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죠. 이것은 지금 이 초막절 에피소드에서의 그 18개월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향한 그 존경심으로 이자들 속에서 예수님을 변호해 주는데요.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만 듣고 심판하는 그런 껍데기 율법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행실을 보고 심판하는 율법입니다.
그런데 왜 이상하게도 예수에게만 말만 듣고 심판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라고 지혜로운 변호를 하죠. 근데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서 안달이 난 이들은 율법이 어떻고 진실이 어떻고는 중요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대답할 뿐입니다. 너도 갈릴리에서 왔냐? 찾아봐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의 앎은 이들을 구원해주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태생이 맞으세요. 하지만 태어나신 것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이런 사실도 이들은 모를 수가 있다고 칩시다. 하지만 이 52절의 이 말 역시도 이들은 팩트에 근거한 답변이 아닙니다. 그저 아무 생각 없이 니고데모에게 야, 너도 갈릴리에서 왔어. 갈릴리에선 선지자가 못 나! 이렇게 홧김에 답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선지자 중 요나라는 선지자가 있죠. 이 요나의 고향은 열왕기하 14장 25절에 가드헤벨이라는 곳에서 태어났다고 나오는데요. 이 가드헤벨이라는 곳이 갈릴리입니다. 갈릴리 지역 안에 가드헤벨이 있어요. 그래서 선지자 요나는 갈릴리 태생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팩트도 틀렸고, 그리고 이러한 팩트를 떠나서도 예수님께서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셨지 갈릴리에서 나신 게 아니거든요. 그러한 조사를 해보지도 않고, 이런 거는 사실 예수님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에게 물어보면 바로 해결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요셉과 마리아를 불러서 너희가 예수의 부모지, 예수 어디가 고향이냐 라고 하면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났다라는 것을 숨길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날 때부터 장님이었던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에피소드가 요한복음 9장에서 나오거든요. 우리는 나중에 그 에피소드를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눈먼 자를 예수님께서 띄워주셨더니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한 게 이 걸인의 부모를 불러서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니, 예수님을 누명을 씌우기 위해서는 부모까지 불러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당연한데 왜 예수님의 고향을 알아보기 위하여 예수님의 부모를 부를 생각은 안 했을까요? 우리들은 이자들의 악함만 목격할 뿐입니다. 이로써 더욱 확실해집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려는 많은 불신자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몰라서 못 믿는 게 아니라 아무리 세상의 일반 계시가 차고 넘쳐도 그리고 수많은 증거들을 갖다 들이대도 그들은 눈을 감고 보이지 않는다 할 뿐이고 귀를 막고 들리지 않는다 할 뿐이라는 것을요. 믿지 않으려고 작정한 불신자들은 성령의 인도하심 없이는 갈급함을 느끼지 못할 것이고 그 갈급함 없인 그리스도께로 올 수도 없고 온다 하더라도 그리스도라는 그 생명의 물을 마실 리가 없다라는 것을요. 먼저 믿은 신자들은 그럼 어떻게 이들을 전도해야 할까요? 우리의 말주변과 우리의 준비를 온전히 믿지 말고 겸손하게 준비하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한 기도로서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이렇게 선포하실 때에 이들이 믿지 않는 것은 그저 말씀이 성취되고 있을 뿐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